네, 안녕하세요. 17년차 암 전문의 문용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암 전문의 김슬기입니다.
교수님, 저희 댓글들을 보면은 항암 치료에 대해 굉장히 부정적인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항암 치료를 그렇게 진짜 안 받고 싶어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일단은 그 항암의 부작용이 굉장히 두렵죠. 근데 이제 또 어떤 분들은요, 항암을 꼭 해달라고 하세요. 왜냐면 그 항암의 이득도 생각하기 때문이죠. 네, 이런 항암에 대한 우려 때문에 안 할 수 있으면 항암을 안 하고 싶다라는 것이 모든 환자분들의 마음일 것 같아요. 특히 유방암 수술 후에 이런 분들은 항암을 안 하셔도 된다고 제가 오늘 요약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약간 항암을 해야 되지 않나, 그래도 하는 게 이제 마음 심적으로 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항암을 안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왜 그런 걸까요?
네, 그렇게 심적으로 항암을 하는 것이 약간 안심된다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요. 그만큼 항암의 이득을 신뢰한다는 거죠. 항암을 통해 미세 전이를 없앰으로 해서 내가 재발하지 않고 오래 살 수 있는 기회가 증가한다, 이런 것을 확실히 의학적으로 이제 믿는 분들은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항암을 하는 이런 목적 자체가 미세 전이의 박멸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세 전이가 있을 만한 사람은 꼭 항암을 해서 피디님과 같은 이득을 꼭 누리시는 것이 필요한 거죠.
미세 전이가 있을 만한 사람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런 것이 이제 전통적으로 잘 알려져 있는 재발의 위험 인자와 이제 동등한 의미가 될 것 같은데요. 기수가 높은 사람은 미세 전이가 있을 확률이 높겠죠. 암의 크기가 아주 컸거나 임파절 전이가 많았거나 하는 경우에는 미세적인 암 전이가 있을 경우가 많지요. 그리고 암의 성격이 공격적인 스타일이라든지 이 암의 모양이 안 좋은 경우, 이럴 경우에도 미세 전이 있을 확률이 올라갑니다. 근데 반대로요, 암의 크기가 굉장히 작은 경우, 예를 들면 5mm 이하이고 임파절 전이도 없었고 이럴 경우에는 미세 전이 확률이 작기 때문에 굳이 수술 후 항암을 하지 않고도 잘 살아가실 수 있는 거죠. 이런 분들은 항암을 생략하실 수 있습니다.
모양 같은 것도 환자들이 보여달라고 하면 보여줘요?
모양은요, 병리과에서 병리과 교수님이 현미경으로 보시고서 이제 판독을 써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 판독지를 통해서 내가 어떤 모양이었구나를 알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유방암 모양 중에 가장 흔한 것은요, 이제 침습성 유관암이 가장 흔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덜 흔한 드문 모양 중에요, 상, 점액성, 채 모양 이런 모양의 유방암들은 대부분 순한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임파절 전이가 없다면 크기가 아주 크더라도 항암 치료를 생략하고 항호르몬제 치료로 충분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유방암에서 가장 흔한 유관 모양의 암세포들도 공격성이 다를 수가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특히 호르몬 양성이면서 허투 음성인 환자들 중에 똑같은 유관 모양이라도 그레이드가 높거나 또 KI67이라는 지수가 높을 때에 공격도가 조금 높은 것으로 되어 있고요. 최근에는 재발 점수를 계산하는 이러한 검사도 개발되어 있습니다.
검사들이 개발되어 있다고 했는데 어떤 검사들이에요?
네, 가이드라인상 가장 권고되고 또 많이 알고 계신 것은요, 온코타입 DX라는 검사가 있습니다.
교수님, 그 온코타입 DX가 뭐예요?
결국은 우리가 많이 재발할 것 같은 사람에게만 항암을 하는 게 최첨단의 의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누가 많이 재발할 것인가, 이것을 계측하는 유전자적인 점수 방법이 되겠습니다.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요, 유방암 조직에서 21개의 유전자 활성도를 측정합니다. 새로 떼어낼 필요 없겠죠. 이미 수술 조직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미국으로 보내서 활성을 검사하게 되죠. 검사를 바탕으로 재발 점수가 나오게 됩니다. 네, 제가 결과표를 보여드릴 텐데요. 제일 왼쪽에 보시면 Recurrence Score Result라고 해서 RS라는 재발 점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21개의 유전자 활성을 요 안에 프로토콜에 의해서 0점부터 100점까지 이 재발 점수를 매기게 되고요. 이제 두 번째 결과로 보이는 것이 9년 내에 항암 치료하지 않고 항호르몬제 치료만 했을 때 전신 재발할 확률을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재발 점수 8점이고 항암 치료 생략하고 항호르몬제 치료만 해도 9년 내에 전신 재발한 사람이 100명 중 3명밖에 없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끝으로 나오는 것이 얼마나 항암제에 이득이 있을지를 보는 chemotherapy benefit이 되겠고요. 이런 환자들은 1% 미만으로 항암 치료의 베네핏이 있다. 그러니까 항암 치료 베네핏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받았다 하면 저희 종양내과 의사들은 굉장히 안심을 하고 항암 치료를 생략하고 항호르몬제 치료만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환자분들이 항상 이런 거를 또 연속해서 물어보세요. 이 결과를 얼마나 신뢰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이 온코타입 DX라는 이 검사 자체는요, 이전에 이제 세 가지 대규모 임상을 통해서 얼마나 신뢰할 만한지에 대해서 평가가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가 말씀드리는 테일러 X로 대표되는 연구이고요. 그 이전에 NSABP B20 14 trial을 통해서 이것이 증명되었기 때문에 대규모 환자들에서 이미 데이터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신뢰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결과 해석에 대해서 좀 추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면 50세를 기준으로 50세 넘으신 환자분들은 재발 점수가 0에서 25점까지는 항암 치료의 이득이 별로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재발할 위험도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항암 치료를 안전하게 생략할 수 있는 것이고요. 좀 더 젊은 환자, 50세 이하의 환자들은 0에서 15점까지는 항암 치료를 생략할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검사는 필수겠네요. 근데 이걸 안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안타깝게도 이 검사 자체는 현재까지 비급여이기 때문에요. 이제 비용이 비싸다 보니까 잘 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거 얼마 정도예요?
한 400만 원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저는 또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사실은 400만 원이라는 비용이 어떻게 보면은 좀 많은 사람들이 좀 비싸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거고, 또 어떤 분들은 그 정도는 부담할 만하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는요, 사실 항암제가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항암 치료를 해도 내가 내는 돈이 얼마 없습니다. 5%만 대부분 지불을 하기 때문에 항암제를 차라리 투약을 하는 게 낫겠다, 이런 검사 없이 그냥 나는 항암제 맞을래요 라고 하면 비용이 크게 들지 않는 것이죠. 근데 제가 미국에서 트레이닝을 받을 때 알아봤더니 항암 치료를 하는 비용이 몇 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항암 치료를 안 해도 되는 사람이라면 이 검사를 통해서 400만 원만 지출을 하고 몇 천만 원을 아낄 수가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검사에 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봤더니 미국의 환자들은 뭐 대부분이 이런 온코타입 검사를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는 아마 항암 치료 비용이 워낙에 저렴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이런 상황에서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내가 그냥 항암 치료를 뭐 별로 부담이 안 되니까 받겠다. 물론 이제 신체적으로 어떤 항암 치료에 대한 부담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경제적으로만 따졌을 때는 그렇게 결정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항암을 안 해도 되는 분들이면은 그래도 조금이라도 퍼센테이지가 남아 있잖아요. 근데 항암을 하면은 완전 없어지지 않을까요?
이것도 굉장히 환자분들이 흔히 하시는 착각인데요. 그 조금의 재발률을 항암을 한다고 해서 더 낮출 수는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아까 그 케이스에 보면 100명 중에 3명이 재발하는 굉장히 낮은 퍼센티지 때문에 나머지 재발하지 않을 97명에게 모두 항암을 할 수는 없는 노릇인 거거든요. 그 낮은 재발률을 예를 들면 0명으로 줄일 수 있다 라고 하면 그룹 전체에 항암을 하는 것이 약간은 정당화될 수도 있겠지만은 그런 베네핏 자체가 없다 보니까 항암을 하지 않는 거고요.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알아야 할 점은 로우 리스크라고 해서 재발 절대 안 하는 것은 아니다. 이거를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100명 중에 3명은 재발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게 통계학적인 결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지속적인 관리는 계속 해줘야 되는 거겠네요. 항암 치료를 안 하더라도.
그렇죠. 항암 치료를 하지 않더라도 재발에 대한 모니터링은 계속 필요하고요. 이 데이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항암을 생략하고 항호르몬 치료를 했을 때거든요. 그러니까 아무 치료 안 한다는 것이 아니고 항호르몬 치료는 잘 받으셔야 한다는 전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어떤 환자들에게 항암을 함으로써 미세전이를 없애고 이득을 줄 수 있는가에 대해 말씀을 드렸고요. 후반부에는 온코타입 DX라는 검사를 통해서 항암 생략하실 수 있는 분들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명확한 근거를 바탕으로 항암을 생략할 수 있다면 정말 모두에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근거 없이 그냥 느낌적인 느낌만으로 항암을 생략한다면 이제 그 몇 년 뒤에 오는 그 결과에 대해서는 정말 파국적이고 아무도 책임을 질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가운데 항암을 꼭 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 처하신 분들이 있다면 그 항암이 나를 살려줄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저희와 함께 그 여정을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